하이랜더 리미티드 모델이고요. 지금 하이랜더 같은 경우에도 저금리 프로모션을 하고 있고 지금 벌써 출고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. 뭐 할인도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. 얘는 이제 리미티드, 두 대 다 리미티드고 얘는 바디 컬러가 화이트고 요거는 블랙이고, 리미티드 같은 경우 이렇게 휠이 좀 블랙으로 나오고요. 옵션이 좀 리미티드 같은 경우에 빠져 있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없고 뒷좌석 열선 시트도 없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빠져 있고, 근데 가격은 6,660인데 여기서 좀 할인도 되니까 할인도 돼가지고 또 구매하시기가 좋습니다. 휠이 블랙이다 보니까 좀 흰색 하실 경우 이렇게 좀 white and black 느낌으로 이렇게 가지는 것도 괜찮고, 아니면 이렇게 바디 컬러가 블랙이니까 블랙으로 하셔도 괜찮고, 얘가 또 대형 SUV인데도 연비가 굉장히 좋거든요. 복합 연비가 여기 13.5km인가 8km인데 실연비 주행하시게 되면은 복합 연비는 제가 주행해보니까 15km 이상 거뜬히 뽑아내더라고요. 대형 SUV인데도 연비가 또 굉장히 좋은 게 이 하이랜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할인도 많이 돼서 지금 출고도 많이 되고 있고, 리미티드 뿐만 아니라 좀 플래티넘 모델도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요. 또 토요타가 좋은 게 뭐냐면 그 adaptive cruise 시스템인데 거의 볼보보다 훨씬 더 좋아요. 그래서 차선을 밟기도 훨씬 더 잡아주는 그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이라든가, 아니면은 이 시내의 주행에서도 신호 걸린 차 이렇게 딱 있고 4대 이상 거리에서 인식하는 게 토요타의 adaptive cruise 시스템의 좀 섬세함을 좀 느껴볼 수가 있어요. 시내 주행에서도. 그래서 오히려 볼보보다 좋은 게 토요타의 adaptive cruise 시스템입니다. 솔직히 뭐 볼보 차도 별로고 볼보가 뭐 토요타보다 뭐 뛰어난 게 뭐 안전이라고 해봐야 뭐 사고 날 때 그건 좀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은 일상 주행에서는 뭐 연비라든가 실용성이라든가 그리고 뭐라 그래야 되냐 내구성이라든가 실질적으로 좀 와닿는 건 이 관리하기가 또 용이한 건 토요타 렉서스이기 때문에 중고차를 사시더라도 토요타 렉서스를 사시는 게 가장 좋고요. 그래서 지금 하이랜더 같은 경우도 지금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게 뭐냐면 할인도 되지만은 저금리 프로모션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저금리 프로모션으로도 구매할 수가 있는 게 토요타 하이랜더입니다. 하이랜더랑 더불어서 시에나도 저금리 프로모션도 가능하고, 그리고 이렇게 SUV 모델 같은 경우에는 스포일러가 이렇게 좀 aerodynamics하게 안 돼 있는데 이렇게 aerodynamics하게 또 들어가 있고요. 토요타가 또 잘하는 게 뭐냐면은 이 서스펜션 세팅인데 전자식 서스랑 에어서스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알파드도 그렇고 이 하이랜더도 그렇고 굉장히 승차감이 편안하더라고요. 이런 게 또 토요타가 또 잘 서스펜션 세팅을 굉장히 또 잘하는 부분이기도 하고 좀 만족도가 높은 부분이기도 합니다.
그리고 그 브레이크 잡을 때 발생하는 게 피칭 현상이라는 건데, 그걸 잡아준 시스템이 하이랜더에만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급제동 시에도 굉장히 또 안정적으로 제동하고 뭐 롤링 없기로 또 좋고요. 그래서 뭐 볼보 하실 바에는 토요타 렉서스를 하시는 게 가장 좋고, 중고차를 하시더라도 토요타 렉서스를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지금 이것도 바로 출고되고 지금 재고가 많이 소진됐기 때문에 좀 있는 거 바로바로 하셔야 됩니다. 10년 이상 타시더라도 아무런 문제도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게 토요타 렉서스거든요. 이 하이랜더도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뭐 흰색도 괜찮지만 이 블랙도 괜찮죠. 휠이 또 블랙이다 보니까 좀 일체감 있는 이 모습을 또 보여주기도 하고요. 아니면 이렇게 흰색으로 좀 흰색 검정색 느낌으로 가셔도 괜찮고. 하이랜더고요. 하이랜더도 지금 저금리 프로모션으로 구매할 수가 있고, 보시는 모델이 리미티드예요. 흰색이고 요거는 검정색이고, 리미티드 같은 경우 이렇게 휠이 검정색으로 나와서 조금 더 스포티해 보이고, 리미티드 같은 경우에는 6660인데 옵션이 좀 빠져있거든요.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빠져있고, 그리고 이 선루프가 앞에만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빠져 있습니다. 그리고 2열에도 열선 시트 옵션이 빠져 있고요. 그래서 옵션이 조금 더 큰 걸, 좋은 걸 원하시면 플래티넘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플래티넘 같은 경우에는 파노라마 선루프에다가 뒷좌석 열선 시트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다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또 옵션이 좋거든요. 근데 금액이 좀 더 높죠. 7,400이니까 7,400 얼마나 따라 붙은 거네. 차도 좀 굉장히 크면서 좀 안 커 보이지만 딱 운전하시게 되면 굉장히 또 큰 게 하이랜더예요. 토요타가 또 굉장히 또 잘하는 게 서스펜션 세팅인데, 알파드도 그렇지만 이 하이랜더 같은 경우에도 에어서스가 없거든요. 근데 에어 서스펜션이랑 그 전자식 서스랑 같이 합쳐놓은 것처럼 서스펜션 세팅을 굉장히 잘해놔서 오히려 시에나보다 편안한 게 이 하이랜더고요. 시에나가 너무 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하이랜더를 구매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하이랜더 같은 경우에도 7인승이거든요. 하이랜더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2열에는 2명이 앉을 수 있고 3열에는 3명이 앉을 수가 있어요. 뒷좌석 편의사항 같은 경우 리미티드 같은 경우에는 뭐 열선 시트는 빠져있고 온도 조절도 빠져있고 리어 선블라인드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
대형 SUV 모델이지만 연비도 굉장히 좋고 시트 포지션도 좀 낮아서 탑승하기도 편안하고 adaptive cruise 시스템도 굉장히 좋고 애플 카플레이도 연동해서 이용할 수가 있고 JBL 사운드도 들어가 있고요. 스티어링 휠 열선이라든가 adaptive cruise, 휴대폰 무선 충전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고속주행에서도 안정감을 주는 이 스포일러도 굉장히 또 좋고요. 이 하이랜더 같은 경우에 또 pitch control이라고 해서 급브레이크 잡을 때 발생하는 그 브레이크 잡을 때 앞으로 확 쏠리죠. 그거를 그때 발생한 현상, pitching 현상이라는 건데 그걸 잡아준 시스템이 이 하이랜더에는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급제동 시에도 굉장히 또 안정적이고요. 그 롤링 억제력도 굉장히 좋고, 그리고 토요타가 또 좋은 게 뭐냐, adaptive cruise 시스템인데 차선을 밟기도 훨씬 더 전에 또 잡아주는 것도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고, 그리고 이렇게 시내 주행에서 신호 걸린 차 있고 멀리서 달려올 때도 이게 또 인식을 하더라고요. 4대 이상 거리에서도. 그래서 볼보의 adaptive cruise 시스템보다 좋은 게 이 토요타의 adaptive cruise 시스템입니다. 볼보 하실 바에는 이 토요타 렉서스 하시는 게 훨씬 좋고요. 그리고 뭐 볼보보다 연비도 좋고 볼보보다 내구성도 좋고, 뭐 솔직히 볼보 차 별로기도 하고 뭐 실내도 다 똑같고 뭐 볼보가 연비가 뛰어난 것도 아니고, 그래서 볼보 하실 바에는 이 토요타 렉서스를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흰색으로 하시게 되면 이렇게 좀 흰색 검정색 좀 white and black 느낌이고, 똑같은 리미티드인데 블랙에 이제 블랙 휠로 딱 들어가면 이렇게 일체감 있는 느낌을 또 제공해 줍니다. 휠 블랙에 이렇게 바디 컬러도 블랙, 아니 이렇게 흰색을 하셔도 괜찮고요. 시트 컬러는 뭐 베이지 시트도 선택이 가능합니다. 지금 하이랜더 같은 경우에 저금리 프로모션 되니까 재고 있을 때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하이랜더도 굉장히 좋거든요. 타보시면 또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게 토요타 하이랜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